아따. 예, 비열한거리 music TV music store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날씨 좀 저거 하고 해서 생맥에 잠깐만요. 아따, 좋아 보네요. 예. 안주를 두 개 시켰어요. 양념 프라이드 치킨하고 양념 그 뭐죠? 그 닭강정, 쉽게 말해서. 예, 요거 하나 먹고 또 사람들이 아니랄까봐. 아, 요것은 닭강정이네. 예. 좋아, 브로. 다 이것이 사는 인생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피해, 물피해 복구, 또 이 서울만 있다가 지금 충청권에, 좀 있다가 또 전라도권에, 아따, 지금 날이야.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우리나라 지금 망하는 중이에요. 해필은 윤정부, 쉽게 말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상황에서 꼭 굴더라고. 뭐 하면은 무슨 뭐 배사건, 뭐 하면 뭐 삼풍 사건, 예? 저기 하면 뭐 대교 사건. 왜 그럴까? 그 재앙인가? 응? 우리 저 윤 대통령님 힘내세요. 예? 펜테 잡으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좋은 정부, 국민이 서민이 사랑하는 정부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국민이 어려운 사람이 잘 살아야 나라가 부흥하는 거지. 잘 사는 새끼들 뭐 맨날 고기 처먹은 놈들이 뭔 소용이 있겠어요? 예? 흥분하게 막 펴버리네. 예? <laughs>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. 그냥 비열한 거리 9시에 출발합니다. 예, 여러분 사랑하고요. 9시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